사람 닮았네.
침팬지야.
저기는 흙이 있어, 엄마.
응?
흙.
흙이 있어?
저기 흙. 흙. 주사위. 주사.
응, 내가 좋아하는 맥락이네. 손. 잘했어.
이게 자라 저렇게 크게 되는 거야.
그런 거야?
봐봐, 칸이 똑같잖아.
근데 이렇게 사람이 많을 거를 기다리고 먹어야 할 만큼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치?
펠리컨 여기 없잖아.
어, 맞아. 이거 봐봐. 그림 봐봐. 이거 먹고 싶은 거 뭐 있나?
펠리컨. 따라라. 따라라.
加辣的话，这边吗？还是这边吗？
什么东西？
加辣。
당연히.
加辣是这个。
这个1号要。
好。啊，饮料
饮料。
有可乐、雪碧、奶茶、苹果汁、柠檬红茶。
可乐都要可乐啊，一个苹果汁。
可乐，都可乐，一个可乐，两个可乐，一个苹果汁。
好，
这边是吗？
对，然后要加，你们有没有那个马铃薯？
这边吃。那个地瓜，
马铃薯有，有一份吗？
有吗？
啊，地瓜要吗？
两个，地瓜一个，马铃薯一个。
啊，马铃薯一个，OK，这样就好吗？
嗯。
아빠 말이 뭐야?
어떡해. 이거는 다온이랑 같이 먹는 거야. 알았지? 苹果汁. 굳이 사와야 되긴 하겠다. 근데 이거 맛있는 소스에 양배추인데 다 빼?
아, 이거 야채랑 같이 먹어야 맛있는 게 햄버거야.
이거 한 개만.
안 먹을 거야? 자, 됐어.
아, 크게.
엄마 거 매콤한데 맛있어. 줄 수가 없네. 하온아, 가방 너무 무거울 것 같은데? 어? 엄마 줘. 거기 물도 들어있고 그래서 엄청 무거워. 그치? 아니야? 뛰진 말고.
딸기 깜짝거려.
<laughs> 하온아, 가방이 너무 커. 엄마 줘.
왜 난 몸에 엄마 발가락 안 아파?
어?
엄마 발가락 안 아파? 나는 나 엄마.
엄마? 엄마는 그래도 하온이보다 어른이잖아. 고양이 너무 귀여워. 꿀꿀 자.
여기 밑에 햄스터 있네, 햄스터.
햄스터?
어머. 하지마. 때리면 안 돼.
근데 위에 고양이고 밑에 햄스터 있으니까 좀 밑에 햄스터는 무섭겠다, 늘.
그래서 숨어 있나 보다. 어? 가도 되는 거야?
엄마 이거 안 하수구래.
어, 가, 가.
빨리 안 가면 쥐 나오고 바퀴벌레 나오니까 빨리
으! 꼭 여기여야만 했을까?
건너가야 돼. 다리를 멀리 멀리 뻗어. 그렇지.
꼭 이곳이어야만 했을까? 이게 동물원인가 봐. 아닌가?
어?
이거는 그냥
여기도 러버덕이 있네.
어, 맞아. 지금 까오숑에 약간 이 친구들이 어떤 그런 어떤 원숭이다.
오, 원숭이다.
조심해.
봐봐.
엄마 카메라.
원숭이가 저거 지금 뺏으려고 저렇게 하는 거야.
나 카메라. 내 카메라.
봐봐.
원숭이, 원숭이. 꼬리 조심해.
뭐야,
안녕.
여자다, 여자.
안녕.
어때? 가까이서 원숭이 보니까 어때?
근데 너무 정말 가까이에 너무 자연스럽게 있어서.
무서웠어? 여기 또 있어.
발가락이다, 발가락.
여기 또 있어, 또 있어.
어머, 애기도 있어.
새끼도 있다. 새끼도 있어, 새끼.
아빠.
이거 봐, 여기 세 마리나 있다.
아니야, 네 마리야. 저기 하나 더 있어.
그래? 어디? 어디 네 마리?
저 원숭이 옆에.
어, 그러네. 네 마리네.
이자라네. 이거 봐. 얘 봐, 애기 여기 안고 있어.
아니네, 다섯 마리네, 하온아.
그러네, 한 마리.
완전 애기도 있었어.
안녕. <laughs> 다온이 무서워 지금, 그치?
무서워? 알았어, 그럼 옆으로 갈게.
땡이네.
주차장에서 동물원이 멀다는 말이 이런 말이었군.
저기도 있다!
또 있어? 얘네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거꾸로 나왔나 본데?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아, 원숭이 엉덩이.
엄마.
엄마 엉덩이. 엄마 엉덩이 엄청 크더라. 빨리 가.
카피바라 있는 사람이 없네.
카피바라는 잘 모르겠는데.
거기 다 없잖아.
거기 안 그려줘도 있을 수도 있지.
쟤 아니야, 쟤?
谢谢.
시시해.
아, 이리 와봐.
아빠! 아빠, 여기가 제주 살아.
까오티에가 여기 산대. <laughs> 어머, 하온이 반바지 됐네?
거기다.
귀엽네.
하나,
아, 미어캣이야.
와! 움직인다.
하나, 얘 따라해봐. 하나, 얘 따라해봐.
앉았다 섰다. 엄마!
하나, 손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손.
그리고 고개를 이렇게 팍팍 돌려야지.
이거 도장 찍는 건가 봐.
어디다가?
맨 위에 아무 데나 찍어.
여기 곰이다, 곰.
곰?
와!
마라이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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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잔다. 더운가 봐.
자, 자, 자. 피곤해, 지금. 간다 봐.
저 위에, 저 위에, 엄청 위에. 저 위에. 아, 나 보여?
하나 일로 와봐. 엄마 안 보인다 했어, 안 보이는.
저 다리 위에 있어. 쟤 아픈 거 아니야?
저거 맞아.
적외선을 쬐고 있어.
따뜻하게 쉬고 싶은가 봐.
아, 공장 보러 갈 거라고.
그래, 공장 보러 가자.
이 공장.
공장 아니고 작.
여기 공장.
아,
알았어.
어.
Avoid further danger. Please keep all your food in backpack.
거북이네.
악어 거북. 얘 늑대 거북인가 보다. 얘 이름이 늑대 거북이야, 늑대.
밑에서 보니까 잘 보인다.
哦，它游走了。
간다.
왜 물속에 들어보는데 알겠다고.
왜? 더워서?
똥 싸는 거 보이지 않게.
아? 不好意思，听不懂耶。
땡, 땡,
<laughs> 是吗？ <laughs>
땡,
是吗？
하만 위협적이야. 그렇게 가.
아니.
하만 위협적이라고.
<laughs> 얘 나한테 뭐랬는지 알아? 내가 가까이 가니까 하마는 위협적이야. <laughs>
우리 저 차 타자.
잔다, 잔다, 잔다. 잔다, 잔다.
차 타자.
여기서 못 타, 중간에.
자, 자, 자.
왜?
봐봐, 자. 눈 떴어, 눈 떴어.
물속에서 자는데?
코는 밖에 있잖아.
근데 이렇게 물속에 자꾸 들어가 있으면 너네 오래 씻을 때처럼 그렇게 쭈글쭈글해지는 거 아니야?
할머니 손가락. <laughs>
엄마, 동물들은 사람들이랑 다른 거야.
되게 쟤 다 듣고 있어. 귀 움직이잖아. 조용히 해.
예쁘다 해주면 일어나지 않을까?
아, 예쁘다.
중국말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생활. 가자. <laughs> 가자. <laughs> 너무 사생활 침해. 아빠 너무 힘들어. 앞에 기차 옵니다. 버스 옵니다. 버스.
와, 옆봉봉차!
공작! 다온아, 들어가서 공작이랑 꼭 셀카 한 장 찍어. 아빠한테 찍어달래서. 길이 없는데?
가보자.
아, 또 있네, 입구가.
홍자, 홍자, 홍자,
공작 여기 있어, 공작. 새들이 풀어져 있나봐.
아, 가보자.
홍자.
크다, 엄청 크다.
공작새 엄청 많아. 공작새 엄청 많아. 다온아, 저기 봐.
다 공작새네.
와, 이거 봐, 다온아.
아니, 진짜 다 크다.
다온아, 이거 봐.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왜 이런 소리를 낸 거야?
오리도 있고.
사줄게.
我在这里等你哦。
안 할 거야? 안 봤어, 공작새?
이거 찍, 공작.
끝났대. 이제 안 볼 거래.
공작새 날개 피는 거 보고 있다.
공작 안 볼 거래, 이제.
너 너무 목적 지향적인 거 아니니?
그래?
야, 셀카랑 셀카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다온아 공작하고?
다온아. 공작
들어가 봐. 더 큰 공작도 있대.
다 본 거. 공작이 한번 날개를 펴주면 좋겠다.
<laughs> 표정 봐. 그러게.
그치? 날개 핀 공작 펴주.
어떻게 자연적으로 이런 무늬가 나오네. 얘가 제일 커 보인다. 어머, 쟤 핀 거 봐.
저새 날꼬리, 저새 날려고 준비해놓은 것 같아. 움직인다!
<laughs> 이게 더 웃겨. <laughs>
어? 청설모가 왔어 갑자기.
아, 너무 웃기네, 진짜.
폈다! 여기! 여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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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왔다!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 오케이! 우와, 다온아 이거 봐.
우리 셀카, 셀카.
다온아 이거 봐.
여기 봐봐.
공작새.
엄마 머리 근데.
안 보여. 공작새 어딨어? 눈부셔.
공작새 가까이 온다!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여기 봐야지.
공작새야! 더 크게 펴봐라.
공작새야, 공작새야, 재주나 한번 부려라.
너무 끼야끼야끼야.
다가가서.
너무 예뻐, 너무 예뻐. 계속 돌아줘.
어.
<laughs> 진짜 신기하다, 쟤.
핵관종.
어. 알았어, 알았어. 오줌 아니야, 물이야.
핵관종, 핵관종.
아, 일로 나간대. 야, 우리 오늘 그래도 큰 거 봤다, 그치?
가온아, 우리 공작 다 봤다 이제. 어때?
소원 성취.
성공했어? 성공했어 이제?
다람쥐는 안 봤잖아.
다람쥐 봤잖아.
아, 이번엔 다람쥐야?
다람쥐 봤잖아.
다음 목표는 다람쥐야?
아까 공작한테 뛰어가는 다람쥐 있었잖아.
이기는 안 봤잖아.
그렇지, 길이는 안 봤지. 아빠 꽉 잡아.
얘네 배고파서 왔네. 어? 배고파서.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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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우와, 싸이.
<laughs>
맞아. 이거 봐, 쟤네 똥 주워 먹는다니까?
원숭이.
야, 너 물병 잘 잡고 있어. 다운아 물병, 하온아 물병 꽉 잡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쟤네 앉아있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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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뛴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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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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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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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빠 이쪽에서 더 잘 보이네.
그러네. 저기네, 암사자 있네, 암사자, 저기. 암사자는 지금 잠 안 자네.
에, 사자도! 사자!
암사자지, 암사자.
거기 사자도 있어!
암사자잖아.
사자도 있어!
하온아, 여기 사자 두 마리 있었네, 사실.
세 마리는 쟤랑 쟤랑 쟤.
아니, 여기 안에 두 마리.
갑자기? 다 봤는데, 하온아, 우리?
또 볼래.
그냥 두 사람 두 사람씩밖에 못 왔는데.
그렇게 탈래?
아니면 25분 기다려야 돼.
둘둘 타, 둘둘 타.
안녕.
유모차 안녕. 유모차 안녕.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台湾黑熊 선생님이 사랑을 하고 얘기한 거야.
사랑해주래, 타이완 헤이숑을.
그리고 그냥 막 쓰레기를 산에 버리지 말래. 개가 먹어 죽을 수도 있대.
헉, 진짜? 그래, 알았어. 엄마도 그렇게 할게, 알았지?
그리고 걔네들이 점점 조금인데. 그리고 지구가 아파진대.
<gasps> 맞아, 맞아.
그리고 다이완 헤이형이 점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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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진대.
맞아, 맞아. 알겠어.
너무 갑자기 다시 올려.
태극기가 왜 있을까? 그러게.
엄마, 한국어가 어디지?
응? 이렇게 먹을 수 있나 봐.
한국어를 여기다.
韩国在，等一下，等一下，等一下，不是，在这里，在，这不是，
在书本这里，옆에 쪽에 있지.
这不是对的耶。
여기 영어, 한국.
이리 와.
가자. 오, 소리 봐. 가세요. 들어가세요.
뭐야? 여기 또 뭐야?
들어가세요.
이게 또 이상한 거야.
还有要后位的吗？
我要。
几位？
四个人。
四个人。
两个小孩，两个大人。
好好好。
네. 와, 사람 진짜 많구나. 이 안에 또 있어.
나 국수라고 얘기하는데.
국수는 얘기해도 돼.
예, 엄마 거 먼저 나왔당.
아, 맛있겠다.
맛있겠지?
뛰어가자.
하나.
와, 谢谢. 와, 완전 대만 음식 파티다, 파티. 짜잔.
응!
잘 먹겠습니다.
소두부 냄새나!
어디서? 잘 먹겠습니다.
여긴 초두부 안 팔아. 고기?
나의 one pick. 장난 아니다. 카메라를 안 켜려고 했는데 안 켤 수가 없게 만드는 맛입니다. 여러분, 진짜 2번 드세요. 3번 드세요. 꼭 드세요. 아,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나? 다 먹었음.
헤이!
바구니에 담겨있는 걸 먹네? 뭔진 모르겠지만 다 먹어. 모든 테이블에. 저게 뭘까? 궁금하네. 어찌 이리 신난 것인가. 하온아, 하온아. 일로 와.
우리 차 코행으로 똑같네.
우리 차코엔 그런 게 없어.
있어.
저쪽이네.
나도 보고 있어.
저기 보이잖아, 하늘에.
와, 내일도 선배 진짜.
우와, 레이저를 따라가 봅시다.
오리, 너를 만나러 왔다.
엄마! 엄마! 신아!
빛이 나지?
내 있었어, 하늘에.
레이저 쏘지?
하늘, 하늘, 하늘. 하늘 움직여.
하은아, 춤춰.
춤추고 있어.
<laughs>
와, 엄청 커. 저거 봐.
진짜, 우와, 두둥둥.
우와! 오리? 하늘.
이거 봐, 오리, 오리.
빠빠이.
짠! 하은아, 여기 봐봐라. 오리.
우.
오리. 오리. 모든 영상마다 뛰는 게 하나씩 다 있는 것 같은데?
나도 여기 뽁뽁이 살래.
어?
나 저기.
좀 탐나긴 한다. <laughs> 귀여워서. 이렇게 있대. 황서 샤오야.
엄마, 나 여기 뽁뽁이.
황서 샤오야.
뽁뽁이, 엄마.
뭐가 되게 많다. 하은아, 그럼 너 오토바이 안 사고 그거 살 거야?
뽁뽁이.
어?
뭐?
오토바이 안 사고 뽁뽁이 살 거야?
어.
너무 갖고 싶은 게 확확 바뀌는 거 아니야?
어디서 그 꽉꽉이?
우와, 신기해, 신기해. 멋있어, 멋있어. 김다운 어린이, 오늘 기억나는 것 중에 뭐가 제일 좋았나요?
아. 가가가가.
공작이 좋았어요? 오리가 좋았어요? 어허, 묵비권을 행사하시면 안 되는데. 빠이빠이. 아, <laughs> 인사해 주셨어. 오리야, 오리. <laughs> 우와, 다 오리야. 오리 안녕. 야, 안 힘들어? <laughs> 야, 엄마는 힘든데 너네는
힘들어.
힘들지? <laughs> 아, 진짜.
엄마.
까꾸. 몸은 안 보여. 귀엽네. 아니야! 앉아!
안아.
얼굴만 보여줘.